지난 1년 6개월 동안 우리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이전에는 생각지도 못하던 상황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일단 경제적인 어려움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신앙으로 산다는 성도와 한국교회 역시 새로운 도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저에게는 한 사람이 다가왔습니다. 그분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니엘에게는 무엇인가 일반 사람과는 다른 모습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의 삶에 대해서 6장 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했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다니엘은 자신이 살고 있는 당시의 법으로도 빈틈이나 허물이 찾잡을 일이 없었다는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clears throat> 120명, 요사이로 말하면 한 도지사 정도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사람들 중에서 그리고 세 명의 그 대표로 뽑은 총리 가운데에서도 우뚝 모든 사람들에게 우뚝 서게 보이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20명의 방백들이나 고관들이나 두 명의 총리들이 그 다니엘을 어떻게 넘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리 따져보고 저리 따져봐도 이리 캐고 저리 캐도 요사이로 말하면 뭐 청문회를 한다든지 뭐 그런 일을 했겠죠. 그릇됨이 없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다니엘은 순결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왕에게 손해되는 일을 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는 마음이 민첩했습니다. 그는 모든 일에 충성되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총리까지 오르기까지 세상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속임수를 쓰거나 소위 줄서기를 잘해서 그 자리에까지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그는 순결하고 정직함에 있어서 의롭게 사는 데 있어서 생명을 걸고 나아갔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적으로 소위 말하면 출세하게 되면은 주변의 사람의 어떻게 상황에 따라서 거기에 빠지거나 아니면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순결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의 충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이 어디서 왔겠느냐? 다니엘서 1장 12절에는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았더라 말씀했습니다. 다니엘은 그의 친구보다 더 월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일상 삶뿐 아니라 신앙의 삶에 있어서도 빈틈이 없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참빛으로 오셨을 때 어두움이 그 빛을 싫어했다고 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뭔가 거룩하게 의롭게 살려고 하면은 주변의 사람들의 시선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다니엘은 이 사람들이 악한 법을 만들었습니다. 30일 동안 신에게나 왕 외에 다른 것을 경배할 수 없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발표되었을 때 다니엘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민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니엘은 세상의 법과 하나님의 법이 이렇게 같이 상충될 때에는 언제든지 두말 않고 하나님의 법을 따랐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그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에게 필요한 것이 있었는데, 능력이 필요했는데 그것은 일관되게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죽느냐 아니면 살아남느냐 하는 절박한 위기를 당했는데 다니엘은 기도로 이것을 돌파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총리라는 그런 직분으로 그의 역사에 이름을 남기는 것보다 기도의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다니엘이 제1차 네 번의 포로 생활이 있었습니다. 바벨론에. 그런데 1차 포로로 바벨론으로 잡혀갔습니다. 그때 나이가 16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시험이 오게 된 것은 그의 나이 80세, 그러니까 64년 동안 그동안의 믿음 생활, 기도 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사실 30일간만 어떻게 잘 참으면, 눈 감으면 쉬운 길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 기도는 그에게 있어서의 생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를 갖다가 우리는 영적 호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적 호흡이 끊어지면 생명이 끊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도 환자 심방을 하시겠지만 특별히 중환자실은 하루에 몇 차례밖에 뭐 아침, 뭐 오후, 뭐 저녁 시간 이렇게 해서 중환자실은 못 들어가게 합니다. 특별한 경우는 이제 간호사들이 허락을 합니다. 오늘 다니엘에 있어서는 기도는 영적 호흡인데 중환자실에서 산소 마스크를 떼면 그 환자는 곧 죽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니엘같이 기도를 그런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지 심히 부끄럽습니다. 다니엘의 기도의 태도를 보면은 조금 모범적이랄까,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다니엘은 기도할 수 있는 곳을 먼저 정했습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는 것에 있어서 뭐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뭐 우리가 신학적으로 보면 편재하신 하나님, 영원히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소의 구애를 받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장소가 필요합니다. 제가 아는 장로님 한 분이 도남동에 집을 짓는데 한번 가봤습니다. 가봤더니 목사님, 예, 우리 이 건물에 가장 특별한 방이 있습니다. 그건 뭡니까? 그랬더니 기도하는 방이라고 그래요. 그래요. 장로님 참 잘하셨습니다. 오늘 집이 좀 크고 아파트 평수가 넓으면 드레스룸, 옷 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도방은 없어요. 또 자녀들에게 요사이는 초등학교 학생들도 영어로 스터디룸, 공부방 뭐 그렇게 써놓은 아이들도 있는 걸 봤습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는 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할 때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이 골방은 적은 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 골방이 아니라 창문을 열고 기도하는 방은 어떤 방입니까? 2층 방을 말하는 것입니다. 2층 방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하면서 다니엘이 좀 신앙이 좋지만은 융통성이 없지 않느냐. 이 나이가 80이 됐으면 그래도 사람이 융통성을 보여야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제가 죄송합니다만 우리 어르신들도 있는데 제가 77세가 됐습니다.
그래서 가끔 유튜브를 보면은 어떻게 노년을 보낼 것인가 딱 눌러봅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분 계실 줄 알아요. 그런데 그 중에 많은 사람이 조언하기를 말합니다. 너무 고집스럽게 살지 말라. 좀 융통성 있게 살아라. 이제 그렇게 말이 나온 것을 봤습니다. 그렇지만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우리 다니엘의 그 기도의 모습은 어떻게 해서 형성되었는가? 솔로몬의 연설이 있습니다. 한번 띄워주세요. 우리 다 한번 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시작.
그들이 사로잡혀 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은 적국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옵소서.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기 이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백성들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다윗 왕 역시 시편 28편 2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주의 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이 다윗과 솔로몬의 그 기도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특별히 포로 생활할 때에 성전을 향하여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기도할 때 세 번 기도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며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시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오늘날로 말하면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 오전 9시에, 오전 12시에, 오후 3시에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합니까? 오늘 우리는 적어도 세 번 이상은 기도하는 다니엘의 그런 모습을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기도할 때 무릎을 꿇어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물론 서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 모양이 어떤 때에는 침대에 환자는 누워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엎드려 그 동방박사가 생각났습니다. 동방박사가 예수님, 아기 예수께 기도할 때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여왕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물론 기도라는 말은 않고 엎드려 경배한 거죠. 예수님의 기도 생활 가운데서 감람산의 기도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앞서 말한 같이 병원에 입원하거나 중병에 걸리거나 그렇게 했을 때 기도하는 모습 어떻게 합니까? 자신도 모르게 무릎 꿇습니다. 뭐 누가 무릎 꿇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다급하면요 무릎을 꿇게 돼 있어요. 무릎 꿇지 아니하는 것은 아직도 하나님 앞에 항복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아니했다고 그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할 뿐 아니라 감사하는 기도를 했다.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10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감사하는 것, 찬양하는 것, 기도하는 것, 이것은 하나입니다. 따로 떨어져서 있는 게 아닙니다. 한국교회가 세계교회에 자랑하는 게 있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아마 새벽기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길선주 목사님이, 길선주 장로님이 이 새벽기도의 창시자라고 그렇게 역사가들은 말합니다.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다니엘의 기도를 우리가 보면서 무슨 생각합니까? 아, 이건 기도가 아니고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였다는 말이구나. 자연스럽게 그 모습을 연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주권을 굳게 믿었습니다. 다니엘은 오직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가졌습니다. 다니엘은 위기에서 어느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또 다리오 왕 자체도 다니엘을 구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리오 왕은 아, 이게 다니엘을 죽이고자 하는 하나의 올무였구나, 덫이었구나, 이게 늦게 깨달았어요. 자기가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다리오 왕은 다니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6장 16절로 넘어가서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 말이 무슨 은사입니까?
다리오 왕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다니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이제 내 손에서는 떠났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할 것이다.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 하는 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믿을 만한 친구를 찾습니다. 전화를 합니다. 또 부모님을 찾아갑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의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느끼지 않습니까? 마지막 순간까지 다니엘은 하나님, 예를 들어 말하면 천사를 보내주세요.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한 모습이 여기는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한다는 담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 두려움 없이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6장 23절에 보면 이는 그가 다니엘입니다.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했습니다. 믿음이 그를 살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글쎄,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 없어, 그런 믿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번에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믿음입니까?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특출한 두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 사람은 첫째는 애굽의 총리를 지냈던 요셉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어떤 사람입니까? 바벨론 제국 때 느부갓네살 왕과 벨사살 왕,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 때 다리오와 고레스 왕 때 총리를 지낸 다니엘입니다. 두 사람에게는 또 하나의 공동된 특징이 있었는데 형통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요셉도 형통하였더라. 창세기 39장에 나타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다니엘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6장 28절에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여러분, 형통하였더라 하니까 무슨 생각이 납니까? 지난 9월 14일 날 세계 최대 교회를 이루신 조용기 목사님이 이제 소천하셨어요. 제가 어제 발인 예배, 환송 예배를 처음부터 끝까지 봤습니다. 우리 조용기 목사님 제가 좋아하는 거 아시죠? 왜 좋아하는 줄 아시죠? 서장님 아세요? 정장님 아시는가 모르겠는데 이름이 용기예요.
전혀 반응이 없는데 저하고는 신학의 배경이 좀 달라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평생토록 주장하는 게 있는데 삼중 축복입니다. 따라 한번 할까요? 이건 성경 말씀은 아닙니다. 영혼 잘 되고 범사 잘 되고 육신 강건하자, 이 말씀. 그러니까 조용기 목사님도 형통에 대한 축복을 성도들이 받아야 된다, 그런 뜻으로 말한 것 같아요. 의인에게는 분명히 형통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요셉, 다니엘만 아닙니다. 의인들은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사람, 순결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와 같이 성장하는, 번성하는 축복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70년의 고통을 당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어려움을, 어두움의 역사를 주신 건가? 뭔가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섭리가 있지 않은가? 적어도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히브리 사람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서 우상을 섬기지 않았어요. 저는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런 시험은 없는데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그런 분들 계세요. 목사님, 저희 아버지 어머니만 돌아가시면요 정말 예수 잘 믿겠습니다. 그 어머니 아버지가 계시는데 뭐 제사장 안 차릴 수 없어요. 그런 말씀을 하는 걸 봐요. 제가 얼마나 마음 아프지. 하나님, 저 시험을 이길 수 있게 좀 해주세요. 돌아와서 제가 기도합니다. <coughs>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 딱 끊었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대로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전에는 죄송한 말입니다. 율법주의로 나갔다 올까, 율법에 의지해서 법을 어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겨우겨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성경 연구뿐 아니라 예배의 장소가 신앙의 장소를 위해서 회당을 만들었습니다. 시나고게라고, 여기 수나고게라고 이제 헬라 말로 그렇게 말하는데요.
포로 생활 이전에는요, 회당이 없었어요. 그 회당에서는 예배도 드리고 예수님도 회당에 들어서 병 고치시기도 하고 말씀도 가르쳤습니다. 그들이 그 회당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10명만 모여도요, 10가족만 돼도요, 회당을 만든다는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소위 우리 교회도 합니다만은 쉐마구역을 하는 쉐마구역. 그러니까 포로 전에는 예루살렘 성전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포로 이후에는 뭡니까? 각 곳에 회당을 만들었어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대비해야 될 것인가? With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될 건가? 끝도 갓도 없이 코로나와 싸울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 이 코로나의 바이러스를 없애주세요. 날아가게 해주세요. 당신의 천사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흔히 그런 말 믿지 않는 사람도 말합니다. 위기는 기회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가끔 생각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려고 하는가? 그래서 목사로서 된 이야기인지 안 된 이야기인지 모르지만 생명의 말씀사에 갔습니다. 가가지고 한국교회가 코로나를 극복하는 길을 뭐 이런 책을 하나 샀어요. 그 읽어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다니엘로 또 우리 돌아가야 돼요. 다니엘의 신앙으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감사로 50년, 은혜로 50년으로 우리 강일교회는 여기 마곡 엠밸리에 정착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천국에 가신 우리 권사님들, 그리고 또 은퇴하신 장로님들, 또 현직에서 수고하시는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 장로님들 정말 수고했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주세요. 하나님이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오늘 목사님이 광고에도 말씀했습니다마는 제대로 축하도 못합니다. 제대로 만나서 인사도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들이 분명히 알 것은 우리 뒤편에 한번 봅시다. 한번 띄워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예수로 충만한 교회, Renewals again, 다시 새롭게 되자. 행사는 없지만 다시 새롭게 돼야 되겠어요. 어떻게? 다니엘처럼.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다니엘이 그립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 살아계실 때 그때가 그립다. 강일교회 섬길 때 그때가 그립다. 한국교회가 그립다. 해외가 있는 성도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무엇이 그립다는 겁니까? 무릎 꿇어 성전에서 기도할 때가 그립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열고 창문을 열듯이 열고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감각으로 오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저희 이야기를 해서. 저희 자녀가 미국에서 유학을 합니다. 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주일날을 지나면 월요일 아침이 미국은 주일날입니다. 주일날 예배를 마치고 나와서 한국에다가 컴퓨터로 화상 통화합니다. 그런데 그 딸 하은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내가 만질 수가 없는 거야. 화상으로 보는 것도 나름대로 만족은 있을는지 몰라도 그게 만족이 안 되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것이 하나님 다 아세요. 그러나 성도가 모여서 얼굴과 얼굴을 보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날이 언제 오겠습니까? 밀려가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할 시간입니다. 주여, 당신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회개하오니 주여 당신의 능력을 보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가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그렇게도 쉬운 일이었는데, 예사로운 일이었는데 이제는 예사로운 일이 아니게 됐습니다. 주여, 당신의 권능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당신의 능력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민족에게 한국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보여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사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총 감사하거니와 이 민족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소금이 되도록 한국교회를 붙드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드렸습니다. 아멘.